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의 하나님의 백성들, 오늘도 저희를 거룩한 아버지 하나님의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칠 분 예배에 우리를 허락하여 주신 주께 감사와 찬양 드립니다. 우리에게 어떠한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항상 우리 곁에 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주님의 힘과 능력을 우리의 생명으로 받아들여서 이 세상의 모든 환경 가운데 죄와 사망 가운데 승리하며 이기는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주와 함께 동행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십칠, 십팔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내가 사자의 입에서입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때는 바울이 일 차로 로마 감옥에 투옥됐을 때입니다. 바울과 같이 함께 복음에 협력하였던 모든 자들이 바울이 감옥에 들어가자마자 그들은 바울을 외면하였습니다. 바울을 구제할 그러한 변명조차 어느 한 사람도 해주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들이 바울 곁을 다 떠나갔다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들의 허물을 탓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죽든지 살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한 자신의 몸 옆에 주님께서 항상 함께 서 계신 것을 바울은 발견하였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함께 계심이 바울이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을 수 있도록, 사자의 입에서 살아나올 수 있도록, 사자의 입과 같은 죽음의 환경 가운데에서 그가 건짐을 받을 수 있도록 주께서 자기와 함께 서 계시는 그 힘의 능력을 바울이 얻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극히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이와 같은 환경 가운데에서 이와 같은 협력자들이 우리를 외면하고 우리를 위하여 변명하거나 증거하여 주지 아니해야 한다 하더라도 그들을 탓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고 주님의 복음을 위하여 우리가 모든 것을 주께 바쳤다면 항상 우리 옆에 주님께서 바울과 마찬가지로 서 계신 주님을 발견한 하나님 사람들, 또한 그 주님의 힘의 능력을 우리가 받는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은 마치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는, 사자의 입에서 살아나오는 바울과 같은, 제가 이 세상에 죽든지 살든지 하나님의 복음을 말씀으로 증거하고 그 생명을 이 세상 가운데 전파하는 하나님 사람들이라면은 우는 사자와 같은 마귀들이 우리를 삼킬 듯이 찾아다닌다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그 입에서 건져내어 주실 것을 확실하여 믿는 사람들 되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십팔 절에서 모든 악한 일에서 자기를 건져내시고 하나님의 생명의 무한한 보상의 대가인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를 구원하여 주실 것이라고 그는 확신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하여 바울은 자기 온 존재를 사자의 입과 같은 그 환경과 고난과 핍박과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이 세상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자신과 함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힘과 능력과 부활의 생명을 나타내기 위하여 바울은 사자의 입과 같은 고난과 그 환경과 핍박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증거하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는 오늘 승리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주기도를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